원과 부채꼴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거의 동일한 영역을 공부했었습니다. 우리가 그때 했던 것보다 더 쉬울 수도 있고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6학년 때 거랑 좀 겹치는 게 많으니까 이제 필요한 것만 개념 설명하고 문제풀이는 따로 하도록 할게요. 용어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용어. 원이 뭡니까? 원. 원이라는 건 어떤 한 원의 중심으로부터 동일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 동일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 동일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 동일한 거리에, 동일한 거리에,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들을 계속 모아서 찍다 보면 그게 원이 되죠. 그게 원이에요. 원이라는 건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 그 점이 모인 것이 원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는 내용이죠. 그럼 이 원에서 원 다시 그리고 얘기할게요. 이 원에서 몇 가지 용어들이 있으니까 좀 정리를 해봅시다. 이게 원의 중심. 이걸 뭐라고 합니까? 원의 둘레, 원주라고 하죠. 요 바깥쪽 한 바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뭐라고 해요? 이거를 반지름이라고 하죠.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이런 건 지름이죠. 지름. 이런 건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자르고 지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짠! 이런 걸 뭐라고 할까요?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현이라고 부릅니다. 원에서 중심을 지나지 않고 지나는 선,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중심을 지나지 않는 선을 현이라고 해요. 그럼 요 바깥쪽 요렇게 여기는 뭐라고 부를까요? 여기는 뭐라고 부르냐면 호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안에 일자로 지나가는 걸 현이라고 하고 그 바깥쪽 테두리를 타고 도는 요것을 호라고 해요. 현, 호, 현, 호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바깥쪽으로 타는 건 호, 그리고 현 이렇게 자르고 지나가는 건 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에 이렇게 끝에서 끝까지만 가는 게 아니라 아예 얘를 이렇게 쭉 자르고 지나갔어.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현이라고 하지만 이런 선을 뭐라고 하냐면 이런 선을 자르고 지나가는 선, 할선이라고 부릅니다. 할선. 원에도 용어가 굉장히 많죠. 용어가 굉장히 많아요.
호, 현. 자르고 지나가는 선은 할선, 뭐 지름, 반지름, 원주. 이건 원래 알던 개념이죠. 자, 그러면 다른 걸 하나 더 얘기해 볼까요? 이 단원의 이름이 원과 부채꼴이거든요. 부채처럼 생긴 꼴이다 해서 부채꼴이죠. 자, 부채꼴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두 반지름으로 인해서 생긴 요 도형, 꼴, 요 모양을 부채꼴이라고 합니다. 여기 잡고 파닥파닥파닥파닥 파닥파닥파닥 부채처럼 생긴 요 꼴이 부채꼴이에요. 부채꼴은 이렇게 얄쌍할 수도 있고 이렇게 너부대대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돼도 부채꼴입니다. 네, 이게 부채꼴이에요. 그런데 하나 더 있습니다. 활꼴이라는 게 있거든요. 활꼴. 활꼴이라는 건 뭐와 뭐의 조합이냐면 원과 할선. 이 할선 때문에 여기에 도형이 생겼잖아요. 얘가 마치 뭐와 같다고 생겼냐면 끝, 뽕! 활처럼 생겼다 해서 이게 활꼴입니다. 그러니까 원에서 할선으로 인해 생긴 건 활꼴, 반지름으로 인해서 생긴 이런 거는 부채꼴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에서 조금 용어가 추가됐는데 성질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대단한 건 아니지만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지만 그래도 한번 배워볼까요? 원이 있어요. 생각을 해보쇼. 다시 그리자. 자, 원이 있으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렇게 여기가 30도라고 칩시다. 30도. 이 원의 중심에 생긴 이 각은 또 중심각이라고 해요. 중심각. 이걸 뭐라고 했어요? 아까? 호죠. 호. 호잖아요. 호. 중심각. 이 둘은 비례합니다. 호와 중심각은 비례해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지금 30도 벌어졌으니까 호가 이만큼의 길이를 갖지, 이게 30도가 아니라 60도까지 갔다고 쳐봐요. 그러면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 여기도 만약에 30도라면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가 어떻겠습니까? 똑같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30도일 때 여기가 만약에 10cm였다 치면, 그러면 이게 60도로 벌어지면 여기도 10cm니까 다 해서 20cm가 되는 거죠. 따라서 중심각과 호는 비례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뭐랑 뭐는 비례한다고요? 호와 중심각은 비례합니다. 근데 비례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뭘까?
그건 바로 이 원의 내부, 어디 갔냐? 이 원의 내부 넓이가 두 배가 됩니다. 30도일 때 넓이가 예를 들어서 20제곱센티미터라고 칩시다. 그냥 말도 안 되지만 만약에 이게 20제곱센티미터였다고 쳐요? 그러면 당연히 똑같은 30도인 얘도 20제곱센티미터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60도가 되면 이 전체가 40제곱센티미터가 돼요. 그러니까 모두 넓이도 비례합니다. 호가 길어진다? 응, 중심각도 커진다. 넓이가 넓어진다? 응, 호의 길이 길어진다. 중심각이 커진다? 응, 넓이가 넓어진다. 호와 넓이와 중심각은 두 배가 되면 두 배가 되고 2분의 1로 줄면 2분의 1이 되고 10배가 되면 10배가 되는 서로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비례하는 3대장의 관계가 있습니다. 호, 바깥쪽 호, 이 길이, 중심각 꽉꽉꽉, 그 다음에 넓이 파파파파, 여기가 셋이 비례한다. 이 관계를 기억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배운 것 중에 여기서 비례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얘는 예외인데 현이에요. 현이 뭐였냐면 현은 원의 여기, 원의 그 중심이 아닌 곳을 지나는, 자르고 지나가는 활선에서의 원의 끝에서부터 끝까지를 현이라고 했죠. 현. 자, 중심각이 60도로 두 배가 됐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로 이어야 되잖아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두 배입니까? 그래 보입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호와 넓이와 중심각은 셋이 비례합니다. 곱하기의 관계, 나누기의 관계를 같이 가지만 현은 그렇지 않다. 현은 그렇지 않다. 현은 얘네가 두 배가 된다고 같이 두 배가 되는 건 아닙니다. 얘네가 세 배가 된다고 같이 세 배가 되는 건 아닙니다. 비례하지는 않으나 당연한 얘기지만 이 길이랑 이 길이는 어때요? 요거는 똑같겠죠. 그쵸? 얘랑 얘의 길이는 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건 합동이잖아요. 이거는 SAS 합동이잖아요. 그러니까 넓이 중심과 호와 현이 비례하지는 않으나, 같이 가지는 않으나, 자, 넓이가 두 배가 됐다? 미안합니다. 넓이가 똑같다? 그러면 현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호의 길이가 똑같다? 그럼 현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중심각이 똑같다? 그럼 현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기가 30도야, 중심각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cm라고 칩시다. 그럼 여기에다가도 30도짜리를 만들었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몇 cm? 당연히 5cm예요. 이거는 비례랑은 상관이 없어요. 똑같으니까 똑같은 겁니다. 똑같으니까 똑같고 얘네 셋은 비례한다. 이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원에서는 사실 기억나죠? 이따가 또 막 나올 텐데 넓이를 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원의 넓이, 둘레, 부채꼴의 넓이, 둘레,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6학년 때 많이 했는데, 제가 혹시 몰라서 원의 넓이, 둘레에 대한 개념 잘 모르겠다, 공식만 외우는 거 조금 서운하다 싶으면 초등학교 6학년 거에 원에 대해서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개념 확인해 보시고, 자, 원의 넓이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구했죠. 원의 둘레, 그러니까 원주죠. 원주, 이걸 구하는 방법이랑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원의 둘레 뭡니까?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었죠. 알죠? 예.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죠. 예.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원주율은 3.14 뭐 막 이런 거였잖아요. 얼마나 피곤했습니까, 우리가. 그런데 이제 우리는 좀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면 어차피 3.141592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대략적인 숫자예요. 끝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3.14로 약 3.14로 해왔던 건데, 우리가 이제 중학교 개념으로 넘어와서 문자와 식, 문자를 이용한 계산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어차피 정확하지 않은 이 숫자는 이것도 선행 개념이네요. 이렇게 정확하지 않은 숫자는, 알 수 없는 확실하지 않은 숫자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런 걸 무리수라고 하거든요. 무리수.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이거랑 굉장히 비슷한 거, 닮은 개념이 하나 있어요. 무리수와 굉장히 닮은 개념이 뭐냐면 미지수예요. 미지수. X, Y 우리가 이렇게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어차피 비슷한 개념입니다. 어차피 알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거니까 문자화해서 푼다면 이제부터 3.14 원주율이라 불렀던 그것을 이렇게 파이라고 합니다. 약 3.14를 파이라고 이제 바꿔서 쓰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쉬워졌습니까? 곱하기가 엄청 생략돼요. 와우! 그러니까 이제 원의 둘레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인데 지름이 반지름의 2배잖아요. 반지름은 주로 R, R, R이라고 하거든요. R. 반지름이 R이 R.
근데 지름은 여기다 2를 곱해야 되니까 2R. 근데 원주율은 우리가 뭐라고 쓰기로 했습니까? 약 3.14를 파이라고 쓰기로 했으니까 여기다가 파이를 곱합니다. 그래서 원의 둘레는 이제부터 우리는 이렇게 외웁니다. 2 파이 R. 읽으세요. 2 파이 R. 더 크게 읽어. 부모님이 공부하시는 걸 알 수 있도록 크게 따라해. 2 파이 R. 뭐? 2 파이 R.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됩니까? 반지름 곱하기 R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R 곱하기 원주율 파이 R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파이 R 제곱. 따라 읽으실까요? 파이 R 제곱. 뭐? 파이 R 제곱. 자, 원의 둘레는 어떻게 구합니까? 2파이 R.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파이 R 제곱. 이렇게 공식만 봐서는 <laughs> 뭐가 쉬워졌나 싶죠? 얼마나 쉬운지 보세요. 자, 제가 이제 원을 그릴 테니까 우리가 원의 둘레와 넓이를 연속적으로 구해봅시다. 원 두 개만 할게요. 이 녀석의 반지름은 3입니다. 이 녀석의 지름은 10입니다. 자, 이 둘의 둘레 넓이를 연속적으로 구해보겠습니다. 얘 둘레는 뭐냐면 반지름에다가 2를 곱하고 파이만 붙이면 되잖아요. 3에다가 2를 곱하고 6, 거기다가 파이만 붙이면 되니까 원의 둘레는 6파이입니다. 끝. 그 다음에 이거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원의 넓이는 반지름을 제곱하고 파이만 붙이면 되죠. 파이가 뭔지는 몰라. 그냥 기호처럼 붙이는 거야. 그냥 반지름을 제곱하면 3을 제곱하면 뭐야? 9죠? 거기다가 파이만 붙이면 됩니다. 9파이. 끝. 자, 얘는 지름이 10이니까 반지름은 몇입니까? 5죠. 2파이 r. 5의 2배의 파이. 10파이. 이게 둘레. 그 다음에 제곱의 파이. 이게 넓이입니다. 5의 제곱 25파이. 이게 넓이에요. 둘레 넓이, 둘레 넓이. 엄청 쉽죠? 엄청 쉬워. 예전 같으면 너네 여기다가 3.14를 곱했어야 되는데 이게 끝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분해줘야 되는 건 둘레냐, 원주냐, 넓이냐 이것만 좀 정확히 구분을 해주세요. 둘레, 이 바깥쪽을 구할 거냐, 이 내부 안쪽 넓이를 구할 거냐. 제발 둘레 구하는 거랑 넓이 구하는 거랑 헷갈리지 마세요. 이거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막 직육면체, 원에 막 많잖아요. 이게 지금 헷갈리지 말자고요. 쉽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무엇을 확장하면 되냐면 원이 완성되어 있는 형태를 계산하는 건 우리가 3.14를 넣어서 초등학교 때도 엄청 많이 했었는데 우리가 이제는 원과 다른 부채꼴로 넘어갑니다. 부채꼴. 엥? 부채꼴. 아까 부채꼴 뭐였는지 기억나죠? 파닥파닥 부채처럼 생긴 그거. 그러니까 원 중에서 두 반지름으로 이루어진 이 도형의 넓이랑 이 바깥쪽 둘레 요거 어떻게 구하냐는 겁니다.
근데 부채꼴은 둘레를 다 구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은 호의 길이입니다. 부채꼴의 호, 여기요. 호, 이 바깥쪽이 호고 싹 자르고 지나가는 건 뭐야? 현. 호, 바깥쪽 잊지 마세요. 자, 아무튼 자, 부채꼴의 넓이랑 호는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은 부채꼴은 부채꼴이기 이전에 원래 오리지널은 뭐였습니까? 원이었죠. 잘 생각해봐. 이 원의 일부가 부채꼴인 겁니다. 맞죠? 다시. 이 원의 일부가 부채꼴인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한다는 건 오리지널인 원을 구한 다음에 그 중에 일부로 접근하는 게 기본적으로 맞는 생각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선 뭘 구해야 돼요? 원입니다. 원. 부채꼴의 호를 구한다. 여기만 구하려면 다 구하는 게 우선이다 이겁니다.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한다는 건 뭡니까? 이 원의 넓이를 다 구하는 게 우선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일부를 생각하는 거죠. 한번 볼래요? 여기가 만약에 60도라고 칩시다. 그러면 얘가 얼마나 일부냐면 원 전체가 한 바퀴가 360도잖아요. 그러니까 360도 중에 60도만을 갖고 있는 부채꼴입니다. 원 360도 중에 60도, 그러니까 6분의 1, 이 안에 얘 6개 들어가요. 6, 하나, 둘, 셋, 넷, 이 안에 6개 들어가요. 얘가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채꼴의 넓이라는 건 반지름이 몇이라고 할 거예요? 뭐 반지름 쉽게 할까요? <laughs> 6이라고 할까요? 아니, 반지름 6이라고 하면 이 오리지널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오리지널 넓이는, 원의 넓이는요, 반지름을 제곱, 6, 6에 36이죠. 여기에서 몇 분의 몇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이 36파이, 쏘리. 36파이 전체의 몇 분의 몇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6분의 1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6파이입니다. 이 넓이가 몇이냐면 이게 6파이가 되는 거예요. 무엇을 먼저 구하는 게 우선된다? 원! 원을 전체를 구한 다음에 몇 분의 몇을 갖느냐를 각도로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비를 갖잖아요. 예? 넓이는요. 호도 그렇죠. 호도 만약 이게 반지름이 6이면 이게 몇 파이예요? 이게 몇 파이입니까? 이 바깥쪽이. 반지름의 2배를 하면 되니까, 반지름의 2배를 하면 되니까 12파이가 됩니다. 12 거기다가 파이만 붙이면 되죠. 반지름 곱하기 2 곱하기 원주율. 예. 그런데 여기에 몇 분의 몇을 갖고 있어요? 6분의 1이지만 원론적으로는 360도 중에 60도만을 갖고 있죠. 뭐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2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요 호의 길이는 얘는 2파이가 되고요. 아, 또 저 물을 빨아들이네.
네. 자, 계속. 자, 요 넓이, 요 내부의 넓이는 몇이 된다는 겁니까? 6파이가 된다는 겁니다. 요 6파이. 전체는 몇이었는데요? 이 전체 넓이는 36파이였습니다. 전체 둘레는 12파이였죠. 2파이, 2파이, 이 6개 들어갈 거 아닙니까? 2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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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파이. 이 6파이짜리가 여기 6개 들어갈 거 아닙니까? 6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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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파이가 36파이. 이게 이제 부채꼴의 넓이와 호의 길이에 관한 겁니다. 무엇을 먼저 구하라? 오리지널이었던 원을 구하고 각도로서 쪼개면 됩니다. 그런데 솔직히 1학년 애들은 내가 별로 걱정을 안 해. 여기 앉아있었던 애들의 얼굴을 생각을 해보면 식 쓰는 거 잘 하고 있습니다. 꼭 잘 써야 돼요. 왜냐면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넓이만 구하라고 하겠습니까? 각도를 구하라고 할 때도 있겠죠. 호의 길이를 구하라고 할 때도 있겠죠. 넓이를 구하라고 할 때도 있겠죠. 반지름을 구하라고 할 때도 있겠죠. 당연히 뭐 어디를 구하라고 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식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부채꼴의 호? 그러면 뭐요? 지우고 써볼까? 부채꼴의 호? 어떤 뭐 이런 거죠. 반지름이 A고, 그냥 해봅시다. 반지름은 A, 그 다음 뭐 할까요? 그리고 중심각. 중심각은 뭐 X라고 합시다. 뭐 아무렇게나 할게요. 이때 호의 길이와 넓이를 생각을 해봅시다. 호의 길이 일단 뭘 구해야 됩니까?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 둘레를 먼저 구해야죠. 오리지널 원의 둘레. 그럼 여기다가 두 배를 해서 파이를 붙이니까 2a 파이, 이게 전체 둘레예요. 그럼 호의 길이는 중심각만큼 잘려져 나간 거니까 360도분의 x만큼을 갖죠. 이게 식이 되는 거죠. 그럼 넓이는 어떻게 돼요? 여기만 좀 바꾸면 되겠네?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이게 a제곱 파이, 이게 뭡니까? 원 오리지널 넓이에요. 그 중에서 360도 중에 x도 그만큼의 각도를 잘라 갖고 있다를 넓이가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이래서 식으로 자꾸 써야 내가 이걸 모르냐 이걸 모르냐 뭐를 모르냐를 문자가 끼어 있어도 풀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거죠. 도형은 문자로 식을 쓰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기본 개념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하나 더 외워야 될 공식이 있어요. 이것도 사실 증명이 있긴 한데 뭐 엄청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냥 외웁시다. 저도 뭐 예전에는 설명 많이 했는데 써먹을 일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자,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치트키 같은 식이 하나 있어요. 이건 기억을 해놓으세요. 자, 부채꼴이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자, 반지름이 R, 반지름은 주로 R이라고 해요. 그리고 호의 길이는 주로 L이라고 합니다. 호의 길이는 주로 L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면요. 식이 이렇게 돼요. 이 넓이 S는 S는 2분의 1 RL이다. 이런 공식이 있어요. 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L이다. 말로 하면 쉽습니다. 반지름이랑 호를 곱하고 2분의 1 하면 됩니다. 무조건 반지름이랑 호를 곱하고 2분의 1 하면 됩니다. 이게 부채꼴의 넓이에요. 예시? 겁나 쉽지. 여기가 5고 여기가 6파이야. 그냥 그렇다고 칩시다. 6파이 말도 안 되네. 2파이라고 칩시다. 자, 2파이. 자, 얘 넓이 몇일까요? 5랑 2파이랑 곱하면 몇이야? 10파이. 응, 2분의 1, 답은 5파이입니다. 얘 넓이는 S, 넓이는 5파이예요. 어렵습니까? 안 어렵죠. 근데 여러분이 결국 풀어야 될 건 우리가 초등학교 때도 많이 했었던 이 팬티 같은 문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색칠해 놓고 둘레를 구해라, 넓이를 구해라, 뭐 이런 거 결국 우리가 하게 됩니다. 이거 말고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원의 넓이, 원의 둘레, 부채꼴의 둘레, 넓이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우리가 좀 연습을 해봅시다. 문제풀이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른 영상에서 따로 간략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끝.